자, 수소랑 산소랑 물은 했으니까 요거는 일단 적어 놓을게요. 수소, 산소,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그 다음에 물은 이렇게 있다고 했죠. 자, 밑에 있는 것부터 합시다. 자, 탄소, <clears throat> 탄소는 하나, 둘, 셋, 넷. 수소는 하나, 어, 수소는 하나. 이런 식으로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그쵸? 자, 엔에이치 쓰리 똑같죠? 어, 엔에이치 쓰리. 다만 질소는 칠 번이니까 원자가 전자가 다섯 개지, 이, 오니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럼 똑같이 수소, 수소, 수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어. 자, 그 다음에 뭐 엔투 볼까요? 엔투. 자, 엔투는 어, N 칠 번이니까 마찬가지 다섯 개 이렇게 그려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연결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겠죠. 그러니까 N이랑 N은 짝대기가 세 개 이렇게 있는 거죠. 그치? 이런 식으로. 어, 씨오투. 씨오투는 여기다가 그냥 그릴게요. C는 하나, 둘, 셋, 넷이었고 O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있었습니다. 그쵸? 나머지 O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 C는 O랑 요렇게 연결되는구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다. 사실 이걸 못해도 문제 푸는데 엄청 지장이 있고 이런 건 아니야. 이런 건 아닌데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알겠죠? 알고 있으면. 음. <clears throat> 물론 요 모양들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우리 통합과학에선 이 그림보다는 이 그림이 좀 더 나오긴 합니다. 근데 원리를 알아야 되니까. 알겠죠? 원리를 알아야 되니까. 자, 비에프 쓰리. 비에프 쓰리는 B랑 F. B가 하나, 둘, 셋이죠. 그쵸? 하나, 둘, 셋. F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쵸? 다 안 그릴게요. 요렇게 있는 게 여기도 있고, 아, 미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니까, 그치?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아, B는 F랑 하나씩 연결돼 있고, F가 하나, 둘, 셋, 세 개씩 짝꿍을 갖고 있네요. 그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자, C 요거는 똑같아요. C 하나, 둘, 셋, 넷. H 하나, H 하나. 그 H랑은 요렇게 연결될 거고, 그 다음에 O는 요렇게 연결하면 되잖아. 그치? O는 요렇게 연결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아, C랑 O 연결하고 O가 이렇게 해서 두 개 갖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민호가 앞에 봐. 응. 자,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아, 공유 전자쌍이라는 거와 그 다음에 비공유 전자쌍이라는 것 개수를 셀 수 알아야 돼요. 공유 전자쌍은 그냥 요 짝대기 개수입니다. 몇 개 있는지. 그래서 뭐 한 개라고 하시면 돼요. 한 개 해도 되고요. 한 쌍 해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알겠죠? 그럼 여기는 오투는 공유 전자쌍이 어, 두 개 있고, 엔투는 세 개 있고, 씨오투는 네 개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에이치투오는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여기는 노란색 쓸게요. 하나, 둘, 셋, 네 개 있다. 엔에이치 쓰리는 세 개 있는 거고, 비에프 쓰리도 세 개 있고, 여기는 하나, 둘, 셋, 넷이죠? 그쵸? 네 개 있다 하시면 됩니다. 그럼 비공유는 뭐냐면 얘네들, 요게 비공유 전자쌍이에요. 알겠죠? 요게 비공유 전자쌍입니다. 그럼 여기는 없지 지금. 그쵸? 없어. 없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네 개, 여기는 두 개, 여기는 네 개, 여기도 두 개. 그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는 없고요. 요렇게 하나. 여기는 많네요. 그쵸? 세 개가 세 개 있으니까 아홉 개. 여기는 <clears throat> 두 개죠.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야. 아, 공유전자쌍이 많으니까 비공유전자쌍이 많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쵸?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쵸? 네 개는 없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어 얘보다는 공유전자쌍이 적은데도 비공유전자쌍이 많을 수 있으니까. 그쵸? 어. 자, 자. 되게 중요한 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잘 보세요. 되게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옥텟 규칙을 만족하려고 화학결합을 한다고 했지. 그쵸? 봐봐. 이렇게 해서 얘는 여덟 개 됐어. 그쵸? 비에프 쓰리를 보면 어, F 여덟 개. 여기도 F가 이렇게 공유했고 있으니까 여덟 개. 여기도 F는 공유했고 하나, 색상 있으니까 여덟 개. 근데 B 입장에서는 붕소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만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원자과 전자가 지금 여섯 개인 거지. 그치? 그 옥텟 규칙을 만족하지 않았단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보기에서 만약에 보기에서 모든 모든 뭐 공유 결합은 모든 공유 결합은 뭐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이러면 틀린 거야. 그쵸? 만족하지 않는 공유 결합도 있는 겁니다. 알겠죠? 요거 많이 틀려요. 자, 하나 더, 하나 더. 우리가 요거를 단일 결합이라고 하고요. 두 개씩 연결된 걸 이중 결합, 세 개씩 연결된 걸 삼중 결합이라고 합니다. 그럼 상식상 당연히 누가 세겠니? 아, 이게 세겠지. 그치? 상식상. 자, 그러면 이건 이중 결합이고 얘네들도 그냥 이중 결합이라고 하시면 돼요. 많은 쪽 잘 안 나오긴 하지만. 그럼 얘 한번 볼게요. 얘. 씨오투 말고 씨오만 볼게요. 씨오. 씨오는 자, C 하나, 둘, 셋, 넷. 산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결합한단 말이야. 그쵸? 그러면 산소 입장에서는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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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니까 여덟 개 됐어. 그치? 근데 탄소 입장에서는 안 됐지. 그쵸? 탄소 입장에 여섯 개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탄소는 안 됐잖아. 그쵸? 근데 맞춰야 되잖아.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냐? 얘가 요걸 통째로 빌려옵니다. 야, 갖고 와. 그래서 탄소랑 산소가 있으면 요렇게 결합을 하고 얘네를 통째로 이런 식으로 빌려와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빌려와서 뭐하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아, 씨오라는 애는 어찌어찌 빌려와서 삼중결합이구나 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알겠죠? 요것만 아시면 돼요. 이게 원래 뭐 배위결합 뭐 이런 게 있는데 몰라도 되고, 그냥 우리는 아, 씨오라는 일산화탄소고 이산화탄소입니다. 일산화탄소도 삼중결합이구나. 그 정도만 아시면 돼요. 알겠죠? 음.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요거 이제 마무리하고 결합물질의 특성에서 마무리하고 문... 맞지? 네 거 아니야. 엄마 거야. 알겠죠? 아이디는 엄마 핸드폰 번호예요. 공일공 해서 뒤에 여덟 글자 풀. 알겠죠? 공일공 해서 엄마 번호고요. 비밀번호는 사구구팔입니다. 니네 까먹을까 봐 내가 큐알코드 적어놨어. 그렇죠? 비밀번호 일괄적으로 다 사구구팔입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하면 그 요 문제에 대한 답을 적을 수 있게끔 오엠알 카드가 나와요. 그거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시험 아니야. 시험 아니니까 충분히 풀고 다시 풀고 넣어도 됩니다. 알겠죠? 어. 그러니까 거기에 이 진행 시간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알겠죠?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일단 풀 만큼 풀고 답지 없습니다. 제출을 하면 거기에 해설지 보기가 나와요. 거기에 답지 다 올려놨어 내가. 그쵸? 그래서 자, 틀리는 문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문제마다 옆에 오답풀이라고 칸이 있습니다. 문제마다 옆에. 맨 위에는 풀이 과정이고 밑에는 오답풀이인데 오답풀이 칸에 뭐 부족하면 위에 거 써도 상관없고요. 틀린 문제의 오답을 해오는 게 과제입니다. 알겠죠? 틀린 문제에 오답을 해오는, 니네가 뭐 틀렸는지 다 떠, 전산에. 알겠죠? 어, 그러니까 잘 해오시고요. <clears throat> 오답을 할 때는 그 개념을 써도 됩니다. 음, 예를 들면 이 문제에 대한 개념을 써도 돼요. 지금은 화학이니까 개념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뭐 지구과학이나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그에 거기에 해당하는, 그 문제에 해당하는 개념을 쓰면 됩니다. 알겠죠? 음. 아니, 오답을 어떻게 하는지는 알잖아. 그렇죠? 그래서 성실하게 성실하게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많이 틀렸다고 뭐라고 안 할 테니까, 음. 대신 오답이 많으니까 그거 여러분들이 좀 고생을 하겠죠? 지금은 로그인이 안 돼요. 내가 오늘 해놓을게요. 오늘 로그인 되게끔 세팅 해놓을 테니까. 음. 그리고 오답을 하려면 월요일날 숙제를 하면 안 되겠죠? <laughs> 그쵸? 학원 오기 전에 숙제를 하면 좀 빠듯하겠죠? 오답하기가. 그쵸? 그래서 숙제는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클리닉도 이렇게 할 거예요. 대신 클리닉은 문제수는 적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틀린 문제 오답까지 하고 집에 갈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재시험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요 큐알코드로 하는 재시험이라 생각하면 되고, 어, 만약에 다 맞아서 오답할 게 없으면 바로 가겠죠, 그러면. 그래서 과제는 그런 식으로 갈 거고, 한 번 더, 어, 여러분들 그 요 시험 본 거에 대한 성적표랑 해서 한 번 더 이제 엄마랑의 단톡방에 다시 올려줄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응. 그러니까 카톡 잘 봐. 알겠죠? 제발 카톡 좀 봐. 응. 자, 그럼 이제 공유결합 했고요. 이온결합 했어. 그럼 이제 공유결합 물질과 이온결합 물질에 대해서 어, 정리하면 끝납니다. 정리하고 이제 문제 풀고 풀이하면 음, 끝나요. 자, 봅시다. <coughs> 보시면요. 이온 결합 물질이라는 게 있고, 이온 결합 물질. 대표적으로는 엔에이씨엘, 어, 소금을 얘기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엔에이씨엘 이꼴 소금 아니야. 알겠죠? 엔에이씨엘, 염화나트륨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겁니다. 알겠죠? 소금에. 그 다음에 공유결합 물질. 비교를 좀 할 겁니다. 여기서도 많이 틀려요. 어, 여기서도 많이 틀립니다. 공유결합 물질은 설탕입니다. 화학식은 까먹었어요. 씨에이치오인데 뭐 십일, 이십이, 십일이었나? 아무튼 뭐 그랬는데 몰라도 됩니다. <laughs> 그렇죠? 몰라도 돼요. 어, 화학식 몰라도 됩니다. 자, 이온결합 물질은요, 양이온과 음이온, 양, <coughs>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왜 이렇게 못, 못 그리지? 어, 이렇게 결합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온결합 물질은 플러스 마이너스의 전기적 인력으로 어, 결합이 되어 있다라고 표현을 할 거고요. 얘네를 내가 이렇게 밀었어. 어, 이렇게 해서 양쪽에서 이렇게 밀었어. 그러면은 플러스끼리 마이너스끼리 이렇게 마주 볼 수 있지. 그쵸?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있었는데 밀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떼줄 수 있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이렇게 밀면 반발력이라는 게 생겨서, 그림을 디테일하게는 안 그릴게요. 책에 아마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책에 어, 삼십 페이지에 밑에 그려져 있어요. 알겠죠? 삼십 밑에 그려져 있으니까. 그래서 반발력에 의해서 뭐 쪼개진다, 부서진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온결합 물질은. 공유결합은 그런 게 아니에요. 알겠죠? 공유결합은 그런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온결합과 공유결합. 그러면 도대체 이 공유결합, 설탕과 소금 중에 누구의 결합력이 좀 세냐 하면 공유결합 물질이 결합력이 훨씬 셉니다. 알겠죠? 공유결합 물질이 이온결합보다 결합력이 세다. 이렇게 불러요. 자, 이온결합 물질은, 이온결합 물질은 분자라고 부르면 안 돼요. 어, 분자라고는 못 부릅니다. 얘네들이 각각 다 쪼개져서 어, 딱 염화나트륨 요렇게, 염화나트륨, 염화나트륨 이렇게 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분자라고는 안 하고 얘는 결정이라는 말을 씁니다. 결정. 소금, 그러니까 소금 분자는 뭐 얼추 맞는 것 같은데 맞는 말은 아니에요. 사실은 소금 결정이 맞는 말이고요. 반대로 이제 설탕은 설탕 분자가 맞는 말입니다. 설탕은 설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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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탕이 모여서 설탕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얘를 물에 녹여도 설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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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탕이 녹아 있는 겁니다. 알겠죠? 단, 단, 흑연, C로 구성되어 있는 흑연, C로만 구성되어 있는 흑연은 분자라고 안 해요. 알겠죠? 요건 분자라고 안 부릅니다. 또 C로만 되어 있는 물질이 뭐가 있죠? 다이아몬드, 알겠죠? 다이아몬드. 얘네들은 그냥 결정이라고 표현을 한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온결합 물질은요. 이온결합 물질은 음, 고체 상태일 때, 고체 상태일 때 전기가 안 통합니다. 그리고 공유결합 물질도 고체일 때 전기가 안 통해요. 음, 여기까지. 근데 얘를 녹이거나 액체 상태거나 물에 녹였을 때 음, 액체나 수용액 상태가 되면 이온결합 물질은 전기가 통하는데 공유결합 물질은 전기가 안 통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볼게. 일단. 그러니까 아, 공유결합은 어떻게든 전기가 안 통하는구나. 일단 요렇게 요렇게.
그럼 예외적으로 보면 고체일 때도 단, 단, 흑연은 고체일 때 전기 통해요. 알겠죠? 단 흑연은 샤프심, 샤프심이 흑연이야. 알겠죠? 어, 전기 통합니다. 그리고 물에 잘 안 녹는데, 공유결합 잘 안 녹는데, 전기가 이젠 얘도 마찬가지로 단 예외를 하나 써보면 엔에이치 쓰리 아까 했었죠, 그죠? 아까 그리는 거 했습니다. 엔에이치 쓰리라는 애는 물에 녹였을 때, 물에 녹였을 때 엔에이치 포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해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온이 이렇게 쪼개지면서 물에 이온이 있으면 전기가 통하는 거야. 알겠죠? 물에 이온이 있으면. 그러니까 순수한 물, 오롯이 에이치 투 오로만 돼 있는 물, 얘를 만지고 전기 코드 만져도 아무 상관이 없어. 전기가 안 통합니다. 순수한 에이치 투 오는 안 통해. 근데 니네가 수돗물 만지고 전기 코드 만지면 죽는 게 왜 그래? 거긴 이온이 녹아 있으니까. 그래서 전기 통하는 거예요. 자, 그럼 단, 아, 암모니아 같은 경우는 물에 녹아서 전기가 통하는 거죠. 그쵸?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공유결합 물질이 엄청 많아. 엄청 많습니다. 공유결합 물질이. 그래서 물에 녹았을 때 전기가 통하는 물질, 우리는 지금 암모니아 예시 딱 하나를 들었는데 예시가 엄청 많아. 어. 그래서 사실은 그냥 이렇게 정의하기 미안할 정도로 반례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문제 풀 때 A랑 B라는 물질이 있을 때 수용액 상태에서 전기가 통했다, A가. 아, 그럼 A는 이온결합, B는 안 통했구나, 공유결합. 이렇게 분리만 할 줄 알면 돼요. 알겠죠? 모든 결, 대부분의 공유결합 물질이 뭐 고체일 때 전기 안 통하고 액체일 때 전기 이런 거 아니야. 알겠죠? 반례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제 애매해요. 그냥 요 두 개를 비교할 때 그때 하는 걸로 그냥 보시면 됩니다. 되셨죠? 여기까지. 자, 마지막, 마지막. 이온결합 물질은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습니다. 녹는 끓는 점이 높고요. 얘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아요. 알겠죠? 낮다. 이게 분자 간의 그, 그러니까 결합, 결합력이 요런 거예요. 결합력이 요런 건데, 음, 결합이 세니까 녹는 점이나 끓는 점이 높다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이러면 안 됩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쉽게 설명을 하면, 쉽게 설명을 하면, 음, 끓는 점만 얘기를 할까요? 끓는 점? 끓는 점이라는 게, 어, 어, <laughs> 너지. <laughs> 어, 자, 끓는 점만 얘기를 하면, 끓는 점이, 끓는 점이 뭐냐면, 이런 거야. 예를 들면 물 분자, 물 분자, 물 분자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물이야. 자, 이게 물이야. 끓는 점이라는 건 에너지를 결국 얼만큼 줬냐 이 얘기란 말이야. 내가 에너지를 많이 해서 얘를 다 끊었어. 그래서 물 분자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어. 그러니까 에이치 투 오 분자들이. 이러면 이제 기체 상태가 된 겁니다. 이걸 끓는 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분자들 사이의 인력이야. 그치? 분자들 사이의 인력이 높으면 끓는 점이 높은 거고, 인력이 세면 끓는 점이 높은 거고, 약하면 끓는 점이 작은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결합력은 분자들 사이의 이 결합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얘네 사이의 결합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결합력이 세다고 해서 뭐 끓는 점, 녹는 점이 무조건 높다 이런 건 아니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그냥 외우셔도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외워. 아, 소금물이 설탕물보다 더 안 끓는구나. 이렇게 외우세요. 알겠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 그런 거 할 때 그, 그 파스타 같은 거 할 때 파스타 같은 거 할 때 소금 넣고 끓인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물이 끓는 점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 물이 끓어도 백 도씨 물이 아니라 뭐 백십 도씨 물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면이 좀 더 더 빨리 익고 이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요리할 때 써먹긴 합니다. 어, 그런 것들도. 되셨죠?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가 오늘 하는 양이었고, 이게 되게 많은 양입니다. 엄청 많은 양이에요. 사실 주기율표가 잘 안 되면 조금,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화학결합이. 그래서 어, 문제를 조금 그래도 풀어보고, 풀어보고, 그리고 어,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이걸 다 풀지는 못할 것 같긴 한데, 음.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풀어봐야 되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번, 한 번 정도는 해봐야 되니까, 내가 보기에는, 음, 음, 사실 주기율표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십일 번부터 볼게요. 십일 번부터, 십일 번부터, 어, 십일 번부터 열 문제만 한번 해볼까요? 열 문제만. 이십 번, 이십일 번까지 열한 문제. 요거 한, 한 십 분 정도, 십일 분 이렇게 줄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